네덜란드 차세대 유망주 시몬스와 오펜다의 소속팀. 저번 시즌 3위를 달성하고 챔스 16강에서 레알과 맞붙은 라이프치히. 1차전 홈에서 패배했지만 젖잘싸라는 소리답게 2차전 고군분투하며 아슬아슬하게 8강으로 진출한 레알 마드리드. 23챔스 출시로 이젠 얼추 현역 위주의 구성이 가능해진 은쿤쿠를 첨가한 올미페 라이프치히 스쿼드. 이번 시즌 납치의 공격 활로를 담당해주는 양발 스트라이커 24노미니로 출시됐던 오펜다를 톱으로 배치. 그리고 FM에선 본좌급 평가를 받는 03년생의 장신 공격수 시아나 연계도 나쁘지 않아 보여 공미로 배치한 셰슈코. 파리에서 임대온 네덜란드 차세대 유망주 시몬스와 현역으론 쓸만한 윙어가 없어 쩔 수 없이 소환한 은쿤쿠. 그리고 빠따력 심상치 않은 윙백 포지션 라움을 올려주고 캄플보단 오히려 수비적인 자이발트를 볼란치로 배치. 좋은 피지컬의 스탯도 대폭 상승한 신상 23챔스 헨릭스와 살짝 느리지만 왼쪽 윙백으로 내려본 23챔스 슐라거, 그리고 중앙 센백으로 박은 빠른 발의 루케바와 실사용으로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시마칸을 최후방에 배치 완료. 매번 현역으로 구상하기엔 다소 아쉬웠던 스쿼드에서 23챔스로 어느정도 구멍이 메꿔진 라이프치히. 중원의 약발 이슈가 살짝 있긴 하지만 오펜다와 셰슈코의 투입으로 공격진은 물론이고 포백라인도 나름 밸런스 갖춰진 모습인데 은쿤쿠 제외 현역 올미페로 완성한 5천억 라이프치히 스쿼드 완성. 사실상 23PL밖에 없었던 현납치의 풀백 자원 베냐민 헨릭스. 이번 23챔스로 속가와 수비력은 물론이고 현역 시즌으로 쓰기에도 나름 실사용에 가깝게 출시된 헨릭스. 실축에서도 대부분 오른쪽 풀백으로 뛰고 있지만 중앙 센백으로 써도 될 만큼 딱히 하자는 없어 보이는 모습이다. 랍치 수비 자원으로 많이들 쓰는 시마칸 같은 유형으로 경합삼이나 피지컬도 준수한 성능 뽑혀주는 23챔스 헨릭스. 그리고 시마칸의 짝으로 배치한 이번 시즌 신입생 루케바. 마름 체형답게 확실히 빠릿한 체감을 보여주고 그만큼 태클이나 대인 마킹도 나쁘지 않았던 모습. 체형이 좀 날렵해서 그런가 곧잘 따라가주는 속가에 체감상 뭔가 빠르게 커버해주는 느낌이었던 23챔스 루케바. 하지만 듬직한 센백 자원으로 쓰기엔 살짝 몸싸움이 아쉬웠고 스피드로 밀어내는 경합삼은 자주 나왔던 모습이다. 고강으로 써주면 참 맛있어 보이는 납치의 신입생 루케바.
그리고 스탯이 상당히 잘 뽑혀 투볼란치로 배치한 다비트 라움. 왼쪽 풀백으로 나온 시즌답게 수비력도 괜찮았고 라움의 장점인 속가나 피지컬도 중원에서 쓰기에 문제없을 만큼 확실히 이 자리에서 더욱 존재감이 확실했던 23챔스 라움. 1, 2차전 평점도 준수했던 만큼 어느 정도 기대해볼 법한 라부의 가능성과 풀백으로 쓰기엔 뭔가 재능 낭비의 느낌이 강했던 퍼포먼스. 가끔 시원하게 왼발로도 쫙쫙 뿌려주시는 왼발 하나는 역시 믿고 쓸만했던 라움. 이런 라움을 볼란치에 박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슈팅력. 골결이 많이 낮긴 하지만 커브나 슛파워가 상당히 높아서 그런가 왼발의 ZD각도 깔끔하게 넣어주는 모습이다. 중거리 코치까지 달아주니 경쾌한 소리로 후려주시는 다비트 라움. 동일 포지션인 슐라거 못지않게 만족스러웠고 그만큼 랍치의 볼란치 자리로 추천하고 싶은 23챔스 라움. 그리고 윙어로 배치한 03년생의 어린 임대생 사비 시몬스. 약발 3에 비실해 보이는 피지컬은 여전히 앳된 모습이지만 그래도 하위 시즌에 비해선 확연하게 올라간 성능. 측면 자원으로도 제법 쓸만한 속가에 마름 체형이라 체감도 확실히 좋은 편이었고 그만큼 퍼터도 맛있게 치고 나가는 23챔스 시몬스. 드리블로 돌파하는 맛은 감칠맛 나지만 역시 경합싸움은 되도록 피하는 게 상책이다. 그리고 예감 특성의 중거리 스탯도 많이 올라갔지만 뭔가 2% 아쉬웠던 시몬스의 슈팅력. 크로스나 사이드 돌파에 더한 cutback 플레이는 측면 자원으로는 확실히 1인분은 해주는 모습. 현역 납치에 아직까지 마땅히 쓸만한 윙어가 없기도 하고 약발 정도만 신경 쓰면 득점력도 쏠쏠하게 나와주면서 현역 시즌으로는 나쁘지 않게 쓸만했던 23챔스 시몬스. 그리고 투톱으로 쓸까 고민도 했지만 공미로 배치해본 23NG로 출시됐던 03년생의 장신 스트라이커 셰슈코. 마름 체형치곤 체감은 딱히 좋은 느낌은 아니었고 압도적인 높이로 뚝배기는 곧잘 따주시는 모습이다. 물론 빅찬스도 무심하게 날려버리는 약발 이슈가 있긴 해도 이런 셰슈코 의외의 무기는 바로 빠따리역. 휘청이는 상태에서도 묵직하게 후려주는 슈팅과 예감까지 달려서 그런가 ZD도 깔끔하게 넣어주는 셰슈코.
확실히 기대 이상으로 공미 위치에서 빠따의 득점력이 높았던 현역 납치에서 안 쓰면 손해인 자원 23NG 셰슈코. 그리고 최전방에 위치한 납치 공격진의 주축 로이스 오펜다. 체격이 크진 않아도 그만큼 체감이나 드리블은 만족스러운 편. 그리고 오펜다의 득점 루트인 퍼터를 이용한 빠른 돌파력, 날렵한 움직임으로 라인 하나는 맛있게 뚫어주는 모습이다. 원톱으로 쓰기에도 문제없을 만큼 침투력 하나는 의심 없는 24노미니 오펜다. 거기다 위협적이진 않지만 작은 키로도 머리로는 가져가주는 모습. 깔끔하게 방향 틀어주는 퍼터로 실축에서도 양발을 잘 활용하는 만큼 주발 가릴 거 없이 결정력은 깔끔하게 득점해주는 오펜다. 하지만 빠따는 약해서 웬만하면 FD로 마무리하는 게 정석. 랍치 스쿼드에서 대부분의 득점력을 담당하는 만큼 웬만하면 받고 시작해야 할 양발 자원 24노미니 오펜다. 한 달 전만 해도 현역으로 맞추기엔 턱없이 부족했던 depth에서 23챔스로 얼추 올미페가 가능해진 라이프치히 스쿼드. 포백라인도 이젠 실사용에 가까워진 성능과 라움을 제외하곤 약발과 피지컬 쪽에 이슈가 살짝 있는 납치의 중원. 하지만 오펜다와 셰슈코의 투입으로 꽤나 쓸만해진 공격진. 완벽한 현역으로 짜기엔 날개 자원이 살짝 부실하긴 하지만 미패력에 더해 실사용으로도 제법 나쁘지 않았던 성능에 5천억으로 완성해본 현역 위주 올미페 라이프치히 스쿼드.